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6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0장입니다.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구약성경 1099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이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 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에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22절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어떤 질병에 걸렸을 때 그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아마도 그 병이 어떤 병인가 하는 것을 정확히 진단하는 것이고, 또 뿐만 아니라 그 질병의 원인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한 것인가를 정확히 안다면 아마 그 치료는 훨씬 더 수월해지고 더 완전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원인과 또 그 이유를 정확히 아는 것이 질병의 치료에 있어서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은 영적인 문제에서도 저는 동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하고 또 그 원인이 무엇인가 그것을 정확히 알 때 그 영적인 회복이 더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지만, 그 이전에 그 모든 과정들이 행해지는 그 이유와 원인을 분명하게 진단하고 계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지금 어떠한지 먼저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면 먼저 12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처가 얼마나 심각한지 고칠 수도 없고 너무 중하다, 이렇게 진단을 이제 하고 계십니다. 쉽게 말하면 중병이라는 말씀이죠. 아마도 인간적인 의술로는 불가능하다, 치료가 어렵다, 이런 진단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13절 말씀을 보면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다. 얼마나 심각한지 자신의 어떤 억울한 일들을 처리해 줄 그런 여러 가지 상황도 되지 않고, 뿐만 아니라 상처의 약도 없고 처방도 없을 만큼 그들의 상태가 너무나 심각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14절 상반절 말씀 보면 사랑하는 자들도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한다. 이 말은 다 떠나버렸다라는 상황인데요. 이 말씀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에 놓여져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백성들이 실제로 전부 다 뭐 상처를 입거나 아니면 모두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떠나버린 것은 분명히 아닐 텐데, 이 모습은 아마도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왜 이렇게 심각한 상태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죄 때문이죠. 14절에 있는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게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죄 때문이다. 그 죄가 너무 심각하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 15절에 있는 하반절 말씀도 마찬가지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다. 악행도 많고 죄도 많고, 그리고 우리가 이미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그 죄를 좀 고쳐보겠다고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십니까? 돌아와라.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수없이 많은 권면도 하고 또 말씀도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그 영적인 상태가 심각해져서 그 마음이 굳어져 가지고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자, 이렇게 심각해지면 어떻게 해야 하나? 저는 제가 보기에는 둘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단단하게 하나님께서 그 심각한 상처 부위를 절단해 내거나 아니면 그냥 그대로 죽게 하는 것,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중병에 걸렸기 때문에 치유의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택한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그냥 너희들 망해라가 아니고 환부를 도려내기로 작정을 하셨죠.
썩어가는 그 부분을 도려내기로 작정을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바벨론의 멍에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서 성이 무너지고 성전도 무너집니다. 멸망인데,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게 끝이 아니다. 그렇게 환부를 도려내고 그 백성들에게 어떻게 보면 심각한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일 수 있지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게 살 길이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치료의 과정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백성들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치유의 과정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 심각한 처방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긍휼이고 자비다 하는 것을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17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는 궁극적인 치료를 약속을 하시죠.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그 고칠 수 없고 심각한 약도 없고 처방도 없는 그 상처 부위, 이제는 도려내지만 다시 그곳에서 새 살이 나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고쳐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18절 말씀은 더 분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다시 돌아오죠. 그래서 성읍이 폐허가 되었지만 그 이후에 다시 건축이 됩니다. 회복이죠. 돌아와서 다시 성을 쌓는다. 그곳에서 사람도 살게 될 것이다. 19절 말씀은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어떤 말씀인가요? 12절부터 쭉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에 놓여 있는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지만 결국에는 그 심판이 정말 진정한 멸망이 아니고 그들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치료의 방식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줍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하나님만이 정확한 진단을 내리고 정확한 치료를 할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 그들에게 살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게 뭔가, 이 한 가지입니다. 22절 말씀에 결론적인 말씀이죠. 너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한 가지.
하나님 정말 원하시는 겁니다. 뭐 대단한 것을 바라시는 게 아닙니다. 관계가 회복되는 거죠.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들이 하나님이 되겠다. 이 관계가 뭐 때문에 무너져 있습니까? 죄 때문이죠. 그리고 그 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점 더 강팍하게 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 그들이 변하지 않는 아주 치명적인 중병에 걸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그 모든 것들이 다 회복이 되어서 다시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백성은 그 백성으로 그 자리에 있는 것이죠. 저는 지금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뭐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 관계가 온전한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늘 진단받고 그 영적 건강 상태가 온전해지기를 하나님이 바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다. 이 백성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왕이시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통치를 받는 거죠. 그래서 관계의 온전한 회복은 백성으로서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본분을 다하는 거죠. 왕 되신 하나님을 높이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에 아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통치자니까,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니까 본분을 다하는 것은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본분은 아버지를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를 늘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이 그 자리에 계십니다. 그렇죠. 문제는 항상 우리 편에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불순종하고 우리가 고집 피우고 점점 상처가 곪아가고 심각해져 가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를 또 원하시죠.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으로, 너희는 나의 백성으로 그 자리에 다시 서 있어야 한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는데 그 백성들이 돌아오지 않으니 하나님이 직접 개입을 하고 계시는, 우리는 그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완벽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놓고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그 안에 있는 이 땅을 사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도 저는 동일한 방법을 하나님이 오늘도 다스리고 또 섭리하신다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여전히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말씀하시고 권면하시고, 그것이 환경이든 사람이든 우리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고쳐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국 저는 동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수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진단을 제대로 받아야 합니다. 나와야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지금 영적으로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자의 손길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제가 서두에도 질문을 드렸지만 그 영적 상태를 진단하는 것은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잘 서 있는가 진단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려볼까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설렘이 있고 찬양을 불러도 그 찬양 가사 하나에 내 마음속에 은혜가 넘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과 늘 함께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와 그의 음성을 듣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고 기도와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기쁨을 주고 그 일들을 행하고 싶은 사람은 영적으로 저는 바로 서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를 드려도 뭐 습관처럼 나오고 말씀을 듣고 기도도 하지만 영 그 마음속에 기쁨이 없다면 심각한 상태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올바르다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기쁨이 있습니다. 바로 서 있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거나 그것이 힘들 우리의 모습으로 다가온다면 저는 그 모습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나의 관계, 나의 하나님과의 관계와 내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다는 말씀이죠.
오늘 새벽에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상태에 놓여져 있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관계만큼은 절대로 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 안에서 그 관계가 올바로 서 있는가를 항상 점검해야 하는데, 오늘 이 새벽이, 오늘 이 아침이 바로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상태를 내가 잘 진단하고, 혹시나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식어져 가고 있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관계가 다시 서는 것입니다. 다시 기뻐하고 다시 복음의 열정으로 우리의 마음이 막 심령이 설레고 뜨거워지고 하는 일들마다 막 감사가 넘치는, 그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서 있는 것이죠. 기도하고 싶고 말씀 보고 싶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것이 나에게 큰 행복이라는 것을 늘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상태, 그 영적인 상태가 정말 건강한 성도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그분의 손길로 온전한 치유를 경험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치료자가 되시고 의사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중병이었지만 하나님은 과감하게 칼을 대셔서 그들의 상처 부위를 잘라내시고 그곳에서 새살을 돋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그 백성들은 그 백성으로서 그 본분을 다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 분명하게 깨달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과 육이 강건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기쁨과 감격들, 그 은혜와 그 사랑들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복음의 열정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육체가 연약합니까? 하나님께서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시사 우리의 육체도 다시 한번 건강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영과 육이 강건해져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날마다 더 두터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오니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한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연약한 성도들에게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